국제법원 티비 국룰이야. 요즘에 저 지인들이 약간 그 코수염 때문에 일본인 아니냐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에, 아, そうですか.
아, これは日本人ですか? はい. 구야호.
실생활의 국룰을 제정하는 국룰제정법원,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아이스크림 콘 대 컵, 어떤 것이 국룰인가를 두고 오늘 옆에 아이스크림 전문가 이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스크림 전문가 이검입니다. 베스킨라빈스 삼십일.
귀엽고 <laughs> 깜찍하게 쏘리.
구야호.
당연히 콘이죠.
콘? 이 질질 흐르는 거?
네. 아이스크림은 들고 입으로 이렇게 막 먹습니다.
응. 아, 이 시려. <laughs> 이거 먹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콘은 어쩔 수 없이 이빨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되나? 하고 이렇게 더럽잖아. 응.
상대를 약 올릴 수 있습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구야호. 우리 인간은 도구를 사용합니다. 왜 야만스럽게 입으로 먹습니까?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도구를 사용한다고 하셨는데 우리 무분별한 도구 사용을 보면은 자원의 낭비가 심각합니다.
그렇죠? 음.
베스킨라빈스만 예를 들어도 그 컵에 종이컵이잖아요.
그렇죠? 음.
재활용도 안 되는 종이컵이 아니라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음.
콘 보십시오. 먹어서 없애자.
그게 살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콘 먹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은 살이 안 쪄요. 살은 네가 찌죠.
그쵸? 살은 내가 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심지어 컵을 먹으면 이 숟가락이 공짜로 생겨요. 집에 가면 얼마나 요거트 먹을 때 유용한데.
그리고 콘의 장점은 어, 손이 자유로워요. 스푼이 없기 때문에.
음.
그래서 한 손에 휴대폰을 들고 있다든지 아니면 비 오는 날이라든지 어, 이걸 든 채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비가 오는데 아니면 내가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이렇게 하면서 먹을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먹는다면서요. 콘을 이렇게 드세요, 그럼.
숟가락은?
어, 필요 없다며. 어차피 이렇게 먹을 거면 이렇게 먹으면 되지. 왜 꼭 콘으로 먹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뭐 비 오는 날에 그렇다고 쳐요. 더우면은 손에 질질 흘려가면서 아이스크림 한 입 먹었다, 손가락 한 번 빨았다, 아이스크림 한 번, 어우 더러, 어우 더러. 그 더럽게 왜 콘에다 먹습니까? 깔끔하게 컵에다 드셔야죠.
그 녹아야 아이스크림이지, 그 안 녹으면 그 드라이 아이스지 그게 씨.
아니, 내 입에 들어가서 녹아야지.
<laughs>
구야호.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베스킨라빈스 이런 데 가면은 어, 컵으로 바꾼다고 추가 요금을 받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와플콘이라는 어마어마한 신세계를 경험해 본 사람은 그 추가 금액을 내고 와플콘을 먹어요. 그걸 왜 그러냐? 아이스크림 음식이잖아요. 음식은 결국엔 맛있으려고 먹는 거예요.
그게 살찐다니까. 그게
뭐 죄다 살 얘기만 해. 하지마, 하지마.
<laughs> 와플콘이? 근, <laughs> 근, 근데, 근데 솔직히 와플콘은 인정.
하지마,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뭐 죄다 살찐데. 인정. 와꾸와꾸 먹어봤어요, 그 아이스크림.
와플콘, 와플콘은 인정합니다. 와플콘이나 뭐 쿠, 요즘에 뭐 쿠쿠다스콘?
그쵸.
그런 애들은 살짝 인정이긴 합니다.
네, 그 우리 옛날에 구구콘이나 브라보콘, 그 월드콘, 저 월드콘 좋아하거든요. 월드콘 그 밑에 초콜릿 있잖아요. 그 초콜릿까지 먹어야 진정한 아이스크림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거 맛있지.
그쵸. 그러니까 콘이 국룰이죠.
그거 뿌질러져 있으면은 살짝 기분 상한다고.
그렇다고요.
그런 국룰이네. 국야호.
네, 그리고 우리 제가 월드콘까지만 얘기했지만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 소니 손흥민 선수가 소니
소니? 소니? 그거 일본 거잖아.
소니 <laughs> 네, 어쨌든 <laughs> 손흥민 선수가 네, 손흥민 선수가 그 슈퍼콘의 모델이에요.
응. 아, 손흥민은 알죠.
손 그쵸.
아, 저거 선전 봤습니다.
아니, 손흥민 선수가 그렇게 선전하는 그 콘, 전 세계적으로 국위선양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응. 응. 그게 그렇게 간다고요?
그쵸. BTS, 봉준호, 손흥민, 슈퍼콘.
응. 봉준호. 손흥민? 거기서 슈퍼콘이?
지난번에 이재용이었는데 <laughs> 지난번에 갤럭시였는데
이거 억지 아니야? 억지? 아, 또 저 국뽕 가네 또.
예? 그래서 슈퍼콘을 부정할 시 요즘에 저 지인들이 약간 그 코수염 때문에 일본인 아니냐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에, 아, そうですか.
응. 아, これは日本人ですか？はい。はい。
아, 네.
ちょっと。
안 그러면 일본인임을 인정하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저.
아, ちょっと日本人の、ええ
스게
すごい。
이게 뭐야. 국제법 제십육 조 일 항 아이스크림은 콘을 국룰로 한다.
다만 폭염주의보 발령 시에는 컵을 먹는 것으로 한다.
국제법원 판결입니다. 브라보콘, 슈퍼콘, 월드콘!
어우, 겁내 세게 때리네. 귀가 멍멍하네. 귀가 멍멍해.
엄마는 외계인.
아빠는 딸바봉.
실생활의 국룰을 제정하는 국제법원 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국룰이야.
국룰이야.